네, 방송이들 안녕하세요. 박고TV 박고입니다. 네, 오늘의 컨텐츠는 이번에 새로 나온 키트인 데스 아더 키트를 사용할 건데요. 데스 아더 키트 같은 경우에는 블랙 TNT로도 부술 수 없는 흑요석을 자신만의 게이지를 채워서 흑요석을 부수는데요. 오늘 영상 재밌을 것 같으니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속으로 가볼까요? 하나, 둘, 셋, 갑시다! 영상 보시기 전 잠깐 여러분들 구독 누르셨나요? 요즘 랭크전 때문에 영상을 못 올렸는데 구독을 안 누르신 것 같아서 이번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속으로 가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뿅! 뿅! 네, 들어왔습니다. 요즘 영상이 안 올라간 이유가 랭크전 골드 찍는 것 때문에 그런데 실버사에서 골드 넘어갈 때 거의 다 넘어갔었거든요. 근데 팀트롤 이런 것 때문에 실패했습니다. 정말 기분이 안 좋네요. 그리고 잘하면은 블록스피스를 찍을 건데 이번 영상에 블록스피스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게이지 채우는 방법은 수정체를 먹는 건데 집에 수정체가 없네요. 저기 있다. 먹어줄게요. 게이지를 채워서 빨 뺀 다음에 게이지를 채워서 한번 치고 탁 받을 수 있죠. 아, 트리톤이네? 잠깐만. 아, 게이지를 채울게요. 자, 가죽갑이 오네요. 게이지를 채워서 선빵 잡아줬고요. 침대 교환해줄게요, 그냥. 아, 진짜 뭐야?
대충 해주고. 이겼습니다. 다음 판으로 넘어갈게요. 좋았습니다. 상대팀이 이블린인데 레벨이 물음표네요. 뭔 말이죠? Win please? 승리를 드릴까요? 뭐 약간 이런 뜻인가? 핵이에요? 승리를 드릴까요? 뭔가 꺼림직한데. 실수 돌도 깨졌다. 오케이, 컷. 응? 아, 이블린. 뭐야? 때렸죠? 오? 하, 진짜. 저 맞고, 오, 가죽갑 가능하다. 일단은 이거 수정체부터 먹어줄게요. 틀게요.
맞고 한 판 넘어갈게요. 요번 판까지 해보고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. 제피르? 뭐지, 왜 안 움직여? 움직인다. 제피르네. 어렵다. 일단 집에 있는 수정체를 먹고 시작해주는 게 좋습니다. 먹고. 오, 위험할 뻔. 아, 위험할 뻔이란다. 위험했다. 블럭 사주고 갈게요. 오네요. 스탯을 주면 되기 때문에. 오, 야, 큰일 났다. 어? 망했네. 이제 와! 그래도 네, 할 말이 없네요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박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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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